지난주 저는 한 분을 만났습니다. 삼십 년간 대형병원 원장을 지내신 칠십팔 세 정 원장님이었죠. 그분이 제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나는 평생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건강이 최고라고 말해왔어요. 매일 새벽 운동을 하고 금연 금주를 철저히 지켰죠. 칠십 세까지는 정말 건강했습니다. 그런데 칠십 세가 넘어가니까 갑자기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지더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평생 의사로 살아오신 분이 눈물을 흘리며 하신 고백이 있습니다. 아무리 건강관리를 잘해도 아무리 경제적 준비를 철저히 해도 칠십 대가 되면 반드시 마주하게 되는 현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건강이나 돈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솔직하게 말해주지 않았던 칠십 대가 되면 누구나 예외 없이 겪게 되는 여덟 가지 현실을 공개할 거예요. 혹시 지금 육십 대이신가요? 아니면 부모님이 곧 칠십 대가 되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지난 일 년간 백 명이 넘는 칠십 대 어르신들을 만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학력이나 직업, 경제력과 상관없이 칠십 대가 되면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변화들이 있었던 겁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런 변화들이 하루아침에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몸과 마음속에서 조금씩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미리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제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쩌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 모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입니다. 자, 그럼 칠십 대가 되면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찾아오는지 그 첫 번째 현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경험입니다. 칠십 대가 되면 시간이 갑자기 무한대로 늘어나 버립니다. 제가 만난 칠십사 세 이전 대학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젊었을 때는 시간이 늘 부족했습니다. 강의 준비하고 연구하고 논문 쓰고 하루가 이십사 시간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죠. 은퇴하면 그동안 못했던 일들을 실컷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막상 칠십이 넘으니까 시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신문 보고 산책 나갔다 와도 겨우 오전 열 시거든요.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정말 막막했습니다. 이게 바로 칠십 대의 첫 번째 현실입니다. 평생 시간이 부족하다고 아우성치며 살아왔는데 갑자기 시간이 무한대로 늘어나 버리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이 여유 시간을 함께 보낼 사람들이 급격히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칠십칠 세 김 할아버지는 이런 고백을 하셨어요. 퇴직하고 처음 몇 년은 괜찮았어요. 직장 동료들과 자주 만나고 동창회도 다니고요. 그런데 칠십이 넘어가니까 모임 자체가 줄어들더라고요. 같이 어울리던 친구들이 하나둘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세상을 떠나기 시작하니까요. 어느 날 보니까 연락할 사람이 거의 없어진 거예요. 이것이 바로 칠십 대가 마주하는 잔혹한 현실입니다.
넘치는 시간과 줄어드는 관계. 이 괴리감은 생각보다 큰 정신적 충격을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제가 만난 어르신들 중에 이 시기를 지혜롭게 극복하신 분들이 계셨거든요. 팔십일 세 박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육십 대 때부터 미리 준비했어요. 동네 문화센터 프로그램도 듣고 자원봉사도 시작하고요. 덕분에 칠십이 넘어서도 매일 만날 사람들이 있어요. 같은 관심사를 가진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생겼고요. 바로 이겁니다. 새로운 인생 공동체를 미리 준비해 두는 것. 단순히 노인정이나 경로당이 아니라 자신의 관심사를 공유할 수 있는 진정한 커뮤니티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두 번째 현실은 우리의 기억력과 인지능력에 찾아오는 변화입니다. 이것은 정말 많은 분들이 준비하지 못하는 부분인데요. 칠십이 세 박 변호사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제가 칠십이 되기 전까지만 해도 정말 자신만만했어요. 평생 머리를 써온 직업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은행에 갔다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에이티엠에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려는데 갑자기 머릿속이 하얗게 되더라고요. 사십 년 넘게 써온 번호였는데 말이에요. 이런 경험 혹시 해보셨나요? 사실 이것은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의학적으로 칠십 세가 되면 뇌의 혈류량이 삼십 대 때보다 약 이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해요. 문제는 이런 변화가 서서히 찾아오기 때문에 본인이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칠십육 세 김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처음에는 작은 것들이었어요. 안경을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고 방금 한 이야기를 잊어버리고요. 그때는 그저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려니 했죠. 그런데 어느 날 마트에 갔다가 집으로 가는 길을 헷갈린 거예요. 오십 년을 살아온 동네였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피할 수 없지만 그 속도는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제가 만난 어르신들 중 놀라울 정도로 정신이 맑으신 분들이 계셨는데 이분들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뇌를 깨우는 습관을 일찍부터 만들어 오셨다는 거예요. 팔십칠 세 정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매일 아침 신문을 읽고 중요한 내용을 요약해 둡니다. 그리고 저녁에 가족들과 그날의 시사 문제를 토론해요. 처음에는 귀찮았지만 이제는 이런 대화가 하루 중 가장 즐거운 시간이 되었죠. 손주들도 할아버지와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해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평생학습의 모습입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매일 새롭게 배우고 성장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세 번째 현실은 우리의 자존심과 자신감에 찾아오는 큰 변화입니다. 이 부분은 특히 평생 자수성가하신 분들이나 전문직에 종사하셨던 분들이 더 큰 충격을 받으시는 부분이에요. 칠십오 세 정전 대기업 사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수천 명의 직원을 이끌었던 사람이에요. 모든 결정은 제가 했고 사람들은 제 말 한마디에 움직였죠. 그런데 칠십이 넘으니 은행에서조차 대출 상담을 거절당하더군요. 연세가 많으시네요 라는 말 한마디에 제가 쌓아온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우리 사회는 칠십이라는 숫자 하나로 사람을 평가해버려요. 평생 전문가로 살아왔던 분들도 갑자기 그냥 어르신이 되어버리는 거죠. 칠십사 세 황 전 교장 선생님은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마트에서 계산할 때 카드가 안 됐어요. 알고 보니 유효기간이 지난 거였는데 젊은 직원이 마치 어린아이 대하듯이 할머니 이런 걸 확인하고 다니셔야죠 라고 하더군요. 순간 너무 모욕적이었어요. 수천 명의 아이들을 가르치고 학교를 이끌었던 사람인데 말이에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당당하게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특별한 비결이 있었는데요. 팔십삼 세 김전 건축가님을 보시죠. 은퇴 후에 처음에는 이제 늙었으니 물러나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문득 깨달았죠. 내가 가진 오십 년의 경험은 어떤 책에도 없는 거라고요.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젊은 건축가들과 만나서 제 경험을 나누기 시작했어요. 놀랍게도 그들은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더라고요. 바로 이겁니다. 나이는 단순한 숫자에 불과하며 진정한 가치는 우리가 쌓아온 경험과 지혜에 있다는 거예요. 네 번째 현실은 우리의 일상 독립성에 찾아오는 변화입니다. 우리는 평생 혼자서 모든 것을 해왔지만 칠십 대가 되면 이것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칠십팔 세 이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처음에는 그냥 무릎이 좀 아픈 정도였어요. 불편하긴 했지만 참을만 했죠. 그런데 어느 날 마트에서 장을 보고 왔는데 비닐봉지를 들고 사 층까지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엘리베이터가 없는 줄 알면서도 그동안은 아무 문제 없었거든요. 그날 처음으로 내가 이제 혼자 살기 힘들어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칠십 대의 현실입니다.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둘씩 조금씩 일상의 작은 부분들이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칠십구 세 박전 의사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평생 의사였어요. 사람 병을 고쳐주는 게 직업이었고요. 그런데 이제는 약병 뚜껑을 여는 것조차 힘들 때가 있어요. 손가락에 힘이 없어지니까요. 약 먹는 시간도 자꾸 헷갈리고요. 결국 큰딸이 약통을 요일별로 정리해서 가져다 주더군요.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제가 만난 어르신들 중 놀라울 정도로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팔십삼 세 최 할머니를 보시죠. 저는 매일 아침 스트레칭을 해요. 크게 힘든 운동은 아니에요. 그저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십 분 정도 가볍게 하는 거죠. 그리고 하루에 두 번 복도 끝까지 걸어갔다 오는 것이 제 규칙이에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습관만은 절대 어기지 않았어요. 덕분에 아직도 혼자서 장보고 청소하고 밥도 해먹을 수 있답니다. 바로 이겁니다. 작은 습관의 힘이에요. 독립성의 상실은 갑자기가 아닌 서서히 찾아오지만 이를 극복하는 힘은 일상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되는 거죠. 다섯 번째 현실은 가족관계에 찾아오는 완전한 역전입니다.
이것은 많은 어르신들이 가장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변화예요. 칠십육 세 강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평생 가장으로 살았습니다. 자식들 공부시키고 결혼시키고 모든 결정은 제가 했죠. 그런데 얼마 전 작은 일이 있었어요. 새 휴대폰을 사러 갔는데 아들이 아버지는 이런 거 잘 모르시니까 제가 골라드릴게요 라고 하더군요. 그 순간 뭔가가 확 바뀐 것을 느꼈습니다. 이것이 칠십 대의 현실입니다. 평생 보살펴주던 자식들이 이제는 부모를 보살피기 시작해요. 겉으로는 효도하는 것 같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의 의견은 점점 무시되기 시작하죠. 칠십팔 세 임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며느리가 냉장고를 열더니 어머님, 이렇게 오래된 반찬을 두시면 안 돼요 하면서 다 버리더라고요. 제가 평생 살림하면서 한 번도 탈이 난 적 없는데 말이에요. 그 순간 내가 이제 이 집의 주부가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사례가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변화를 지혜롭게 받아들이고 새로운 가족관계를 만들어 가시는 분들을 만났거든요. 팔십사 세 박 할아버지의 경우를 보시죠. 처음에는 저도 반발이 심했어요. 특히 아들이 재정관리를 하겠다고 했을 때는 크게 다퉜죠. 그런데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 부모님을 모셨던 것처럼 이제는 내가 그 자리가 된 거구나. 그때부터 마음이 편해졌어요. 대신 제가 할 수 있는 다른 역할을 찾았습니다. 손주들한테 제 인생 이야기도 들려주고 가족의 역사도 전해주고요. 바로 이겁니다. 가족관계의 변화는 피할 수 없지만 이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역할을 찾을 때 더 깊은 가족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 현실은 경제적 불안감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준비를 잘해왔다고 생각했던 분들도 겪게 되는 심각한 문제예요. 칠십오 세 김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퇴직금에 연금까지 있으니까 여유롭게 살 수 있을 거라고 했어요. 처음 몇 년은 정말 그랬죠. 그런데 칠십이 넘어가니까 갑자기 모든 게 부족해지더라고요. 병원비는 점점 늘어나고 물가는 오르고요. 특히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는 매달 나가는 돈이 눈덩이처럼 늘어나요. 이것이 현실입니다. 우리가 삼십 대, 사십 대에 계산했던 노후 자금이 칠십 대가 되면 전혀 다른 의미를 갖게 되는 거예요. 칠십팔 세 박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작년에 갑자기 치과 치료가 필요해졌어요. 한 번에 몇백만 원이 들더군요. 보험으로 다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많았어요. 평생 모아둔 돈이 있었지만 앞으로 더 아플 수도 있다는 생각에 그 돈을 쓰기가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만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제가 만난 어르신들 중에는 이런 경제적 불안감을 현명하게 극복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팔십이 세 이 할아버지의 사례를 보시죠. 저는 칠십 대 초반부터 실버 파트타임을 시작했어요. 일주일에 세 번 동네 도서관에서 책 정리하는 일을 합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용돈이 되죠. 무엇보다 일을 하면서 사람들도 만나고 활력도 생기니까 좋아요. 경제적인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제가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자부심이에요. 바로 이겁니다. 새로운 수입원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 삶의 보람까지 찾는 거예요. 일곱 번째 현실은 외로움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우리의 건강과 직결되는 매우 심각한 문제예요. 팔십일 세 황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내가 먼저 가고 나서 처음 몇 년은 괜찮았어요. 자식들도 자주 찾아오고 친구들도 만나고요. 그런데 칠십 대 중반 넘어가니까 주변이 하나둘 정리되더라고요. 친구들은 건강이 안 좋아져서 만나기 힘들어지고 자식들은 바빠서 연락이 뜸해지고요. 어느 날 보니 휴대폰의 마지막 통화가 일주일 전이더라고요. 이것이 칠십 대의 현실입니다. 배우자와 사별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어들고 자녀들은 각자의 삶이 바빠 연락이 뜸해져요. 칠십칠 세 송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텔레비전이 저의 유일한 말동무예요. 하루 종일 틀어놓고 있어요. 사람 목소리라도 들으려고요. 가끔은 혼자 말을 하다가 깜짝 놀랄 때도 있어요. 내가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이런 외로움을 현명하게 극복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팔십삼 세 양 할머니의 사례를 보시죠. 저는 일부러 매일 아침 동네 산책을 나가요. 같은 시간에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처음에는 인사만 하다가 이제는 서로의 집에 방문하는 사이가 됐어요. 또 주민센터에서 하는 프로그램에도 참여합니다. 스마트폰 배우기 수업에서 만난 친구들과는 카카오톡으로 매일 이야기를 나눠요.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디지털 소통입니다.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시는 어르신들은 외로움을 훨씬 덜 느끼신다고 해요. 여덟 번째이자 마지막 현실은 삶과 죽음에 대한 관점의 완전한 변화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반드시 직면해야 할 가장 근본적인 변화예요. 팔십오 세 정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죽음이 먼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칠십 대 중반이 되니까 주변에서 비슷한 또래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기 시작하더군요. 처음에는 두렵고 불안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어요. 죽음을 피할 수 없다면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진지하게 생각하게 된 거죠. 이것이 칠십 대의 현실입니다. 죽음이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진지하게 준비해야 할 현실이 되는 거예요. 칠십팔 세 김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즘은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오늘도 살아있구나 하고 감사해요. 예전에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는 모두 소중한 선물처럼 느껴져요. 아침에 마시는 커피 한 잔, 창밖으로 보이는 나무들, 길가의 강아지 한 마리까지 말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습니다. 이런 관점의 변화를 통해 오히려 더 풍요로운 삶을 사시는 분들을 만났거든요. 팔십칠 세 박 할아버지의 사례를 보시죠. 저는 매일 일기를 씁니다. 특별한 일이 없어도 써요. 손주들에게 물려줄 제 인생의 기록이니까요. 제가 살아온 이야기, 실수했던 것들, 후회했던 것들 모두 솔직하게 적어요. 언젠가 이 일기가 우리 후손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요. 이처럼 죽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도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칠십 대에 찾아오는 여덟 가지 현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시간의 변화, 기억력의 변화, 자존감의 변화, 독립성의 변화, 가족관계의 변화, 경제적 변화, 외로움, 그리고 삶과 죽음에 대한 관점의 변화까지요. 하지만 이 모든 변화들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팔십팔 세조 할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을 들어보시죠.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칠십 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우리가 이십 대에 대학을 가고 삼십 대에 결혼하고 사십 대에 자녀를 키우고 오십 대에 성공을 위해 달리고 육십 대에 은퇴를 준비했다면 칠십 대는 진정한 나를 찾는 시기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칠십 대는 인생의 마지막 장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자신을 새롭게 발견하는 시기인 거죠. 팔십삼 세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젊었을 때는 항상 남을 위해 살았어요. 부모님을 위해, 자녀를 위해, 직장을 위해요. 그런데 칠십이 넘어서야 처음으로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뭘까 생각하게 됐어요. 그리고 시작했죠. 평생 배우고 싶었던 수채화를요. 이제는 작은 전시회도 열었답니다. 여러분, 칠십 대에 찾아오는 이 모든 변화들은 결국 우리에게 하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바로 지금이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구십 세 최 할아버지의 마지막 조언을 들어보시죠. 후회 없는 칠십 대를 보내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건강할 때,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 아직 움직일 수 있을 때요. 바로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내일은 늦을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칠십 대는 두려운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진정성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세요. 새로운 인생 공동체를 만들고 뇌를 깨우는 습관을 기르고 작은 운동을 시작하고 가족과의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고 경제적 대안을 준비하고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만나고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낼 준비를 하세요. 여러분의 칠십 대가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